본 말씀을 통해서 지혜와 무지의 주변, 지혜와 무지의 주변이라는 제목으로 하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속담에 이르기를 그 친구를 보면 그 사람을 안다, 그런 말이 있는데, 그 사람의 주변을 살펴보면 그가 어떠한 성향이고 무엇을 좋아하고 어떠한 성품을 지녔는지를 판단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라고 하는 말이 어느 정도 우리가 참조할 만한 그러한 진리 지식이 될 것인데, 우리가 그 현장에 가지 않더라도 주변의 정황을 보고 그, 사, 그 사정을 이해한다 그러면 이 판단력이 뛰어난 겁니다. 본문에 보면 우리를 생명으로 이끌어가는 지혜가 있고 또 우리를 멸망으로 끌고 가는 무지함이 있는데, 그 지혜의 주변에서 일어난 일과 또한 그 무지함의 주변에서 일어난 일들을 살펴보고 우리가 생명으로 나아가게 될지 멸망으로 끌려가게 될지를 판별하고, 생명의 길은 힘써 뛰어가고 멸망의 길 앞에서는 멈추고 돌아설 것을 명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지혜와 무지의 주변에서 발생하는 사건들은 무엇이며 우리는 어떠한 판단을 해야 되는가? 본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겠습니다. 그래서 첫째로 우리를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지혜의 주변에서는 하나님 아는 지식들이 발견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관한 지식들이 여기저기서 보이게 되면 그것은 곧 지혜의 근처에 있는 것이요, 우리가 생명에 이를 수 있는 그러한 좋은 현상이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를 따라 하나님의 그 지식의 말씀을 항상 간직하고 우리의 심령과 우리 주변에 또 모든 주변인들의 그 말씀들로 뿌려놔야 됩니다. 본문 십사 절을 보시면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하거니와 미련한 자 입은 멸망에 가까우니라.
지혜로운 자는 지식을 간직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지식이 사람의 머리에서 나오는 그런 지식이 아닐 것이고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가르치신 그 진리의 지식을 의미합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자는 사람의 생각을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신 그 말씀을 따라 하나님의 생각을 따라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면 점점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게 되고 점점 하나님으로 인한 그 생명의 영향권 안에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을 알고 그 아는 지식이 충분할지라도 성경은 우리에게 명하기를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서 자라가라 했습니다. 자라가라. 점점 자라가야 될 것이 우리에게 명령된 바 하나님을 더욱 알기를 힘쓰고, 힘쓰고 또한 가까이 하기를 힘써야 됩니다. 우리 아침마다 일어나서 주 앞에 우리 나와, 찾아 나오는 것도 때로는 습관일 수도 있고 때로는 의무일 수도 있지만 이제 우리는 우리 자신을 더욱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그 마음을 가지고 생명의 길로 나아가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하는 그러한 심령들마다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누구라도 하나님을 찾으면, 가까이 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힘을 주시는 겁니다. 우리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인한 평안이 임할 때까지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약속의 말씀들을 생각을 하고 그 담대한 믿음을 회복을 하고 소망을 품음으로 인해 우리 삶의 주변에 이 진리의 지식을 따라 생명의 길로 나아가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됩니다. 둘째로, 그러면 우리를 멸망으로 끌고 가는 무지 주변에는 무엇이 발견되는가? 무지함의 주변에는 멸망의 전조들이 발견된다는 겁니다. 광야 백성들이 이 광야에서 멸망당했던 그 이유는 오늘날 우리 성도들이 유념해야 될 것인데 멸망의 전조들이 나타난다는 겁니다.
무엇 때문에 멸망했는가? 네 가지를 말하고 있는데, 먼저는 하나님 원망하다가 멸망했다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 절에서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하나님을 원망하지 말라 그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우리 주변을 살필 때 원망의 말이 많이 나온다. 그거 위험한 겁니다. 아, 상황이 좋지 않은데 어떻게 원망하지 않는가? 하나님 가까이 나가야 돼요. 그래서. 그래서 여전히 우리 삶 주변에 문제가 여전히 있어도 하나님 가까이 계시기 때문에 우린 도리어 감사함으로 해석을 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의 말을 표할 때 그때 우리는 생명의 길로 나가는 것이지, 스스로를 자책하고 사람에 대한 미움과 증오심을 가지고 그것은 점점 어려운 길로 가는 겁니다. 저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당했으니 너희는 원망하지 말아라. 하나님의 말씀이죠. 또 이 백성들이 멸망당한 이유는 예, 간음하다 멸망당했다 그랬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팔 절에 보니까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이만 삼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간음하지 말자. 그러니까 광야 백성들이 멸망당했던 이유를 살피고 오늘날 우리 자신들에게도 적용시켜라 그 이야기입니다. 그들이 원망하다 멸망당하였으니 너희 원망하지 말고, 저들이 간음하다 멸망당하였으니 너희도 간음하지 말아라. 성경은 말하기를 육신의 간음만이 아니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이 영적 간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간음하는 여자들이야. 세상을 가까이 하는 것이, 세상을 짝하는 것이 이 하나님이 원수임을 알지 못하느냐. 그래서 세상을 가까이 하고 거기에 빠지는 것, 그것은 오늘날 하나님께서 그 간음이다라고 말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간음하지 말라. 이제 우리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을 택하고 우리 세상 가운데 살아가, 살아가기 때문에 취할 것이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온전한 간음의 행위인 줄 알고 그걸 버려야 됩니다.
또 이들이 원망, 멸망당한 이유는 하나님이 시험하다 멸망당했습니다. 그 광야 가운데 하나님이 항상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원망하다가 또 시험하다가 멸망당했는데, 고린도전서 십 장 구 절에서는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저와 같이 시험하지 말자. 시험하다 멸망당했는데 너희는 시험하는 자가 되지 말아라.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무슨 시험 받는 거 이거 말고 하나님에 대한 능력을 신뢰하지 못한 겁니다. 하나님을 전적 의지하지 않고 자기 생각에 따라 행하다가 결국 그들이 멸망당하였고, 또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광야의 놋뱀을 들어 누구든지 쳐다보는 자는 살겠다. 간단한 겁니다. 쳐다보는 거. 장막에 나와서 쳐다보면 될 것인데, 그러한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인정하지 못하고 믿지 않았던 자들은 죽임을 당한 겁니다. 우리 살아가면서 우리의 필요한 것이나 모자란 것이 많은데, 우리가 우리를 능히 도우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을 의심치 말고 하나님 능력을 간구해야 됩니다. 그 누구라도 약한 자라도 하나님께 간절히 간구하면 하나님 힘이 되어주시면 약할 때 곧 강함이 될 수 있고 거기서 이겨낼 수 있는 겁니다. 그 담대함들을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안에서 하나님 의지하는 마음으로 다들 가져야 됩니다. 또 이 광야 백성들이 멸망당한 이유는 불순종하다가 망한 겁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서 누구든지 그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아니하는 자는 백성 중에서 멸망받으리라 하고, 여기서 말하는 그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장차 오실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또 각 시대 시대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런 선지자들을 또 의미합니다. 그들을 통해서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순종하고 나가는 자들은 생명의 길로 나아갔고, 그렇지 못한 자들은 말씀 버리고 불순종한 자들은 이 멸망의 길로 나아간 겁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무지함 주변에서 발견되는 것들입니다. 우리의 마음의 주변과 생활의 주변을 도-, 살펴봐서 하나님을 아는 지식들이 주변에 있으면 복된 것이요, 멸망의 원인이 되는 원망이나 세상 사랑함이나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나 불순종하는 것이 보이는 게 있다 그러면 소스라치게 놀라 도망하여 피하는, 그래서 멸망의 길을 피하고 생명의 길로 나아갈 줄 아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